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경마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승부를 가르는 다양한 요인 중에서 복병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복병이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자, 경주를 하다 보면은 모든 사람의 관심에 집중을 받고 있는 말을 인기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기 일, 이 위 이런 경우는 복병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냥 인기마이고요. 복병이라는 말은 어, 실제로 입상을 할 찬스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관심을 받지 못하는 말이 복병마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자, 그 예로 복병은 그럼 어떤 때 복병이 되느냐? 자, 아, 직전 경주나 그동안의 경주 내역을 봤을 때 도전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어, 우승을 하거나 일, 이 위를 차지하지 못해서 관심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말들은 언제나 기회가 생기면 또 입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살펴볼 말은 제주 경마에서 있었던 이 색달미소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 색달미소는요, 아, 지난 경주에 입상에는 실패했지만 선두권과 착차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에 이 색달미소를 분명히 삼 위 안에 들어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당연히 인기 일 위마 삼 점 일 비였습니다. 대왕대군 곽용남 기수의 일 번 게이트였기 때문에 매우 유리했지만 압도적인 인기를 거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위를 차지한 성공여신, 성공여제 또한 문현진 기수가 기승하고 있었기 때문에 인기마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팔이 될 가능성이 높은 반면에 색달미소가 선전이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하여 처음에 삼복승을 일팔구로 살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자세하게 살펴보니까 오 서부평정이 직전에 박성광 기수가 탔는데 이번에 강수환 기수로 교체가 되었고요. 서부평정은 어, 추입성 향을 어, 나타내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강수환 기수의 말머리라면 어, 추입으로서 승부가 가능하지 않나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자세히 살펴보시면 어, 박성광 기수가 아, 말을 탈 때 말 안장과 그 박차라 그러나요? 그 밑에 있는 길이나 이런 걸 보면은 강수환 기수는 좀 길게 에, 에, 음, 뭐랄까 신발끈이 내려가 있는 상태고요. 자, 박성광 기수는 조금 높게 탑니다. 그런 경우에 대부분 어, 빠른 말이나 선행마는 조금 더 박성광 기수가 유리할 것 같았고, 추입마라든지 말 잘 안 듣는 말을 다룰 때는 강수환 기수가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그런 데서 착안해서 어, 이 네 마리를 한꺼번에 엮어서 적중을 했는데요. 한번 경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갔냐. 어, 색달미소가, 어, 했던 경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 색달미소는 현재 구 번에 위치하고 있고요. 인기마 일 위, 자, 곽용남 기수의 일 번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현진 기수의 팔 번은 여기 있고요. 강수환 기수가 타고 있는 말은 오 번이 되어 있습니다. 자, 출발했는데 구가 출발이 늦지 않았습니다. 외곽임에도 불구하고 예, 인기마 일 위인 일 번은 안전하게 좋은 출발을 하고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데, 자, 십 번이 여기 나와 있고요. 자, 구 번이 막 밀어붙여서 선두권에 합류를 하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로서는 일 번, 십 번, 구 번, 그리고 그 뒤에 자, 팔 번마가 인기마인 팔 번마가 선입권에서 전개를 하고 있고요. 외곽에서 삼 번 말이, 어, 힘을 쏟아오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주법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아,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아, 열심히 물어, 어, 밀어붙이고 있지만, 자, 앞 화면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사열 외곽을 전개해 갖고는 아주 좋은 힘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은 입상하는 게 그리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팔 번의 위치가 삼 번보다는 훨씬 더 나은 위치입니다. 일단 돌고 나면은, 어, 힘을 여기선 많이 쏟았고 힘은 아직 덜 쏟았기 때문에 팔 번은, 팔 번에게 삼 번은 어, 밀릴 가능성이 매우 많다고 봐야죠. 최외곽을 돌고 있습니다. 자, 십 번 열심히 밀어붙이는데 안으로 들어갑니다. 요때 구 번이 자리가 활짝 열립니다. 그래서 열, 여기서 보면은 구 번이 자리가 활짝 열린 걸 보고요. 자, 한양민 기수 열심히 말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십 번은 앞서 나가고 있는 듯 하지만 힘이 지쳐가지고, 어, 조금씩 걸음이 무뎌질 때 일 번의 곽용남 기수 열심히 말머리를 하고요. 외곽에서 지금 구 번마 더 열심히 밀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 팔 번도 열심히 오고 있지만 여기서 오 번이 강력한 말머리를 통해서 결승선을 통과할 때, 자, 일 위로 골인하고 이 위가 어, 구 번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작, 어, 인기 일 위마였던, 어, 일 번 말은 사 착에 그치고 맙니다. 저는, 어, 마권을 어떻게 구매를 했냐면요. 자, 기본적으로, 아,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음, 다시 보시죠. 어, 기본적으로 자, 오, 팔 복연승식에 샀고요. 단승식 오 번에 에, 천 원을 샀는데 십삼 점 구 배였습니다. 그리고 복연승 구가 있었기 때문에 구, 일은 뭐 일은 인기 일 위마였으니까 인기 이 위마를 걸었고요. 그 다음에 저 뭐냐 오 번을 같이 걸어가지고 복연승식만 해도 자 이천 원을 했는데 삼만 오천 원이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사실은 그것만, 어, 구매한 게 아니라 삼복하고 삼쌍을 샀습니다. 자, 삼, 자, 삼복승 시계는요, 일, 오, 팔, 구 네 마리를 샀는데 정확하게 일, 이, 삼, 사 등이 다 맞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소액으로, 자, 삼쌍으로 오를 놓고 일, 팔, 구를 샀습니다. 이게 천육백 배 정도 됐는데, 에, 세금을 떼니까 한 십이만 원 정도, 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경마를 즐기실 때는 인기마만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만은 나만의, 에, 나만의, 에, 말을 찾아가지고, 자, 복병을 잘 찾아가지고, 어, 베팅을 하는 것도, 어, 경마에 있어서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이러한 경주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어, 경주가 끝날 때 어, 어, 피니시 라인을 통과할 때 어떤 정도로 통과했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에, 더욱더 즐거운 경마를 즐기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승부를 가르는 요인 제가 엄청 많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복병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계속 영상을 올리고요. 아, 구독자 천 명이 넘는 순간에는 제 예상을 경주가 끝나고 난 다음이 아니라 경주, 어, 전에 제가 찾는, 어, 좋은 말들이 있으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